국비 확보와 기업체 유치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다고 하셨는데요.
예, 예, 예.
지난 기자간담회 때 포항시를 예를 들어서 구미 예산 삼조 원 시대를 열겠다고 하셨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하실 것인지.
예, 저 국비 확보 관련해서는 최근에 이제 동부권 메타버스 허브 사업이라고 해서 백팔십억짜리를 확정을 했고요.
네네.
또 최근에 기재부에서 어, 정부안을, 내년도 예산 정부안을 발표했는데 한 뭐 작년보다 십 퍼센트 이상 정도 증액된 국비 한 이천오백억 정도 확보할 것으로 저희들 보여집니다.
네. 보조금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닙니다. 국비 예산이죠. 예, 예, 예.
국비 예산, 예산.
예, 사업 예산.
오.
어, 그래서, 어, 그런 확보와 함께 또 지난달에는, 어, 엘지 이노텍이라는 큰 회사에서 일조 사천억 정도의 투자 엠오유도 해서, 어, 지역이 어렵지만, 어, 그래도, 어, 좀 희망을 주는 그런 게 있어서 큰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아, 앞으로도 기업 유치라든지 국비 확보에 매진할 것입니다.
네. 네. 오, 큰 성과인데요. 네. 네. 음.
관련해서 예산 삼 조 시대를 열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어, 말씀드린 대로 국비 확보, 교부세, 어, 확대, 그 다음에 기업 유치를 통한 세수 확보 등으로 하여튼 최대한 노력해서, 어, 삼 조 시대를 만들어서 주민들에게 보다 나은 행정 서비스가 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네. 음. 근데 구미시의 교부금이 어, 또 인구 대비해서 지나치게 좀 작다고 느껴지고 있거든요.
예. 네네네.
교부금을 앞으로 확충할 수 있는 방안 없으십니까?
예, 그 교부금이라는 게, 교부세라는 게 제가 행정안전부 교부세 과장을 했는데, 예, 교부세라는 게 여러 가지의 변수, 통계 수치 한 백 가지가 넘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여러 가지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어느 수치가 구미에 유리하다 불리하다를 할 수 없는데, 어쨌든, 어, 우리가 유리한, 어, 지표라든지 이런 것을 그 산정할 때 적극적으로 설명하고, 그렇게 해서 단 일 원이라도 더 많이 딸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 구미는 산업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또 국내외에도 좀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구미공단이 과거 구십 년대까지는 산업화 시대에서 전자산업도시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부터 정체 시기를 거쳐가지고 퇴보라고까지 보여진, 보여지고 있거든요.
예, 예.
그 해결을 위해서 어떠한 생각을 갖고, 갖고 계십니까?
예, 아, 구미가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에서 경제 발전에 큰 역할을 해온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음. 네, 사실입니다.
예, 다만 최근에, 아, 수도권 규제 완화가 계속되고 있고, 또 대기업이 외국으로 이제 이전하는 이런 거대한 시대적인 물결 속에 구미가 지금 어렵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구미 경제가 계속 이제 좀, 어, 순위에서 밀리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그것을 대응하기 위해서는 구미가 미래 성장 산업을 항상 앞서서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우리는 반도체 특화 단지라든지 또 메타버스 산업에 대한 어떤, 어, 여기에 허브를 만든다든지 또 방산 핵심 클러스터, 어, 지난 우리가 두 번, 어, 탈락이 됐는데 내년에는 반드시 유치하도록 해서 방산 핵심 클러스터도 유치하고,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함으로써, 어, 다시 기업이 구미에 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거는 제가 이제 구미가 지금까지는 대기업 중심의 어떠한 산업이 이끌어 왔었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렇게 해서 반대적으로 그건 같으면은 중소기업들이 뭐 소외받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구미의 산업 구조가 대기업 중심이었고 그에 따라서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이라든가 육성가 미미했었는데 앞으로는 중소기업에 대한 뭐 지원 육성 방안 있으신지.
네. 아, 우리 집 구미에 있는 중소기업이 소외받은 건 아니고요.
네.
사실 구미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소기업입니다.
네네.
어, 대기업은 한 십 퍼센트 미만밖에 안 되고, 또 대부분의 근로자들이 중소기업에서 많이 근로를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중소기업이 튼튼해야 그 나라도 튼튼하고 지역도 튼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소기업에 대한 뭐 이 차 보전이라든지 또 인센티브도 저희들이 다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중소기업에 대한 맞춤형 일자리 지-, 어, 양성, 인력 양성 교육이라든지, 아, 이런 걸 통해서 중소기업에게 어려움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어, 또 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위한 우리가 지금 비상경제 대책 티에프를 만들어서 지역에 있는 전문가, 그다음에 중소기업인 소상공인한테 많은 아이디어를 지금 얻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 어, 추가 경정 예산에도, 어, 비상경제 활성화 차원에서 많은 예산을, 부족하지만 많은 예산을 지금 편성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산업에 대한 거였으면 지금 이제 구미는 정주 여건에서 말이 많습니다. 왜 산업 그 공단을 중심으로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 보니 인구 밀집 지역이 분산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구미의 발전을 저해한다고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그럼 균형 발전을 위한 해결 방안 있으십니까?
어, 구미의 도시의 지역 특성이 계곡이 많고 골짜기가 많아서 도시가 이렇게 분산형으로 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네. 네.
어, 그렇지만 우리 모 어떤 지역이라 할 수 있는 선상권형이 많이 좀 낙후된 건 사실입니다. 또 농촌 지역이고.
네.
그래서 제가 공약에서 우리 시청의 함께 국을 선산 출장소로 옮기겠다 공약을 했고, 그 공약을 지금 이해하기 위해서, 어, 선산 출장소 공간 확보를 위한 뭐 리모델링이라든지 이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래서 선산 지역에 또 활성화를 하고, 또 이 강동 지역 쪽은 또 천생산이라든지 또 도시개발을 통해서 인구가 또 새로 유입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고, 우리 도심은, 도심은 원평동을 중심으로 해서 도심은 어, 고밀도 개발을 통해서 다시 이 슬럼화되어 있는 것을 새로운, 어, 어, 구미의 맨하탄처럼 새로운, 어, 도시로 조성해 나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선 지역이 좀 낙후되어 있고 농업가 농업 추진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그러면은 그 김- 구미의 대표적인 농산물에 대한 소개와 그 판로 개척 그리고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농산물 시장이 앞으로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예. 예, 구미가 기업 중심의 도시라는 그런 이미지 때문에 농업 부분에 어, 다소 이제 관심이 부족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동안.
그런데 이래 보면 왜 뭐 나주배, 뭐 여주쌀 이렇게 하는데 구미 하면은 딱 떠오르는 농산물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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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구미가 그동안 어, 그런 대표 브랜드도 부족하고 또 농업에 대한 그 지원, 어, 경쟁력 강화 차원에서의 지원이 다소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농업 예산을 앞으로 단계적으로 어, 계속 확대해서 비중을 높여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런 예산 확대된 예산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명품 브랜드를 육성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선 정품이라는 브랜드를 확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맞는 우리가 구미의 어떤 쌀이라든지 멜론이라든지 또 특작물, 또 양파, 감자 이런 쪽에 우리가 어, 강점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여기에 우리가 집중 육성을 하고 또 농업과 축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어, 농민들한테 경쟁력을 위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예산을 지원해서 어, 구미도 어, 명품 어, 농업 생산 지역이다 이런 것을 한번 보여주고자 합니다.
네. 근데 구미가 산업 도시이기 때문에 그, 아, 그 진짜 문화에 대해서는 많이 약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앞으로 시민들에게 활기와 자긍심을 주기 위해서 문화 정책을 어떠한 쪽으로 펼쳐나가실 생각이십니까?
예, 구미는 음, 어, 기업 지원 시책에다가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어, 문화, 관광, 스포츠가 상대적으로 어, 등한시 되어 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공약으로도 어, 문화예술이 흐르는 낭만 도시를 만들자 하는 게 제 공약이었고, 그것을 이제 앞으로 착실히 실천해 나갈 것입니다. 먼저 어, 낭만문화축제위원회를 구성해서 구미의 대표 축제도 좀, 어, 몇 개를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구미만을 위한 축제가 아니라 대구 경북민이 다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개발해서, 어, 축제를 만들고, 또 금오산, 낙동강, 청생산이라는 좋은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오산에는 뭐 케이블카를 또 정상까지 연장한다든지 또 상설 무대를 만들어서 주말에는 항상 공연과 어떤, 어, 어, 예술 활동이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낙동강에도 지금도 체육공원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좀 더 어, 확대를 해서 낙동강의 접근성도 좋게 하고 또 거기에 새로운 캠핑장도 부족하면 캠핑장도 더 만들고 어, 그리고 또 데크도 만들고 또 트랙도 만들어서 언제든지 낙동강에 가서 힐링하고 쉬고 어, 이런 공간으로 어, 새롭게 창조하려고 지금 용역비도 반영해 놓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단순히 이제 음, 어, 이 대구 경북 전체 오백오십만이 낙동강에 와서 즐기는 공간으로, 그래서 우리 지역 경제와 연결되도록 하는 그것을 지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건 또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구미에는 박물관도 없고요. 인구 사십도 없고 시립미술관도 없고 더군다나 공영극장은 인구에 비해서 너무나 공영극장 객석수가 작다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laughs> 예. 네. 예.
그런 거에서 확충할 생각 없으십니까?
예, 뭐 미술관이나 박물관이 없는 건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네.
아, 그렇다고 저는 미술관이나 박물관이 사십일만 도시에 맞는 그 규모에 맞는 작은 미술관, 박물관으로는 경쟁력이 없다고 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정말 지금 늦었기 때문에 정말 규모 있는 미술관을 만들어서 음, 지금 이제 공항이 저기 들어오기 때문에 아시아의 중산층들이 여기 와서 미술관을 전시, 전시하고 관람할 수 있는 정말 아, 규모 있는 그런 미술관이 필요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다만 그거는 이제 돈의 문제입니다.
예. 네. 음. 예, 예. 그렇죠.
돈의 문제인데 어, 돈을 어떻게 어, 이제 구성할 것인지는 지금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차차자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나중에 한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구미가 지금 저, 어, 평균 연령이 사십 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럼 충, 어, 청장년층이 많다는 소리인데 이 청년 장년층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을 만한 문화 행사를 계획한 거 없으십니까?
네, 네, 네. 네. 우리 구미의 평균 나이가 한 사십 세 정도 됩니다.
예, 예, 예.
도내에서는 가장 젊은 도시인데, 그래서 청년들이 즐길 공간, 즐길 축제 문화가 정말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네. 음.
그래서 청년들이 인근 지역으로 가고 또 뭐 쇼핑도 그래 가고 하는데 참 안타까운 건데, 우리 시 차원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축제라든지 이런 음악제라든지 이런 거를 같이 연결해서 어, 청년들이 그 꿈과 어, 그 끼를 발산할 수 있는 그런 축제를 저희들이 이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 관련해서 우리가 문화도시도 지금 지정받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낙동강을 잘 활용한 그런 데서 축제 문화를 육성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예.
<laughs> 예. 구미는 산간 중심으로 해서 분산 발전돼 있고 이제 관내 지역의 도로망이 크게 잘 발달되어 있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도로망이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순환이라는 게 더 소통이 잘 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지역은 특별하게 발전되어 있고 어떤 지역은 낙후되어 있고 이렇거든요.
네.
근데 그 때문에 앞으로 그 구미의 도로망을 더 확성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장기 계획이 있으십니까?
아, 예. 계속해서 또 교통 인프라는 끊임없이 어, 개선이 돼야 됩니다.
네네. 네.
지금 어, 대체 도로가 생김으로써 선산의 어떤 출퇴근 어, 가기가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어, 시간도 단축됐고.
음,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앞으로는 공항 시대입니다.
예.
공항이 들어오기 때문에 공항으로 가는 길을 지금부터 착실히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서대구에서 올라오는 철도의 중간역을 만드는 문제, 또 구-, 북구미 아이씨에서 군위 제이씨까지 가는 고속도로에 대한, 어, 시작하는 문제, 또 오공단에서 군위 넘어가는 그 지방도, 또 장천에서 군위 넘어가는 지방도, 이런 것들이, 어, 공항 개항과 맞춰서 저희들이 지금 빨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공항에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구미에서 출퇴근하도록 하는 게 그 저의 바람이고 우리 시가 대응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항 배후도시로서 구미의 역할, 이거를 지금부터 잘 그림을 그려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공항, 신공항 배후도시로서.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구미시가 조직 개편을 어, 앞두고 한 개국을 선산 출장소로 이전하려 하신다고 하는데, 그러면 지금 이 청사가 한 사십 년 넘게 노후화되어 있거든요.
예. 네네네.
그리고 또 근데 구미 공무원들의 인구가 한 천팔백 명 되는데 굉장히 협소합니다.
예.
이 구미 청사를 이전하거나 뭐 신축할 계획은 없으십니까?
이 시청사 이전 문제는 블랙홀입니다.
네.
그것은 절대 이제 지금은 검토할 사항이 아니고요.
네. 예.
어, 선산 출장소에 우리가 한 개국을 옮겨서, 어, 지금은 요즘은 다 인터넷 시대고 영상 시대이기 때문에 또 대체도로가 생겨서 출퇴근하는데 굉장히 불편함이 없습니다.
네.
선산 출장소에 우리가 뭐 대구나 서울 생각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십오 분 정도 이십 분 걸리는데, 그래서 출퇴근하고 거기서 영상으로 지금 우리가 영상 시스템을 깔고 있는데 영상 회의를 활성화하면은, 어, 불편함도 굉장히 최소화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본청에 지금 직원들의 공간이 협소해서 부족한 문-, 문제인데, 이것은, 어, 지금 이제 예산에 돈이 없어 그런데 예산이 좀 여유가 생기면 별관을 짓는다든지, 어, 이런 방법으로 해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추석을 한 십 일 앞두고 있거든요. 미리 구미 시민들께 추석 인사 말씀 해주시고 이 다 마치겠습니다.
예, 어, 구미시장으로서 두 달을 어, 열심히 뛰어다녔습니다. 그래서 현장의 목소리도 듣고 또 여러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 여러분, 어, 하여튼 구미가 희망의 구미 시대가 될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시고 또 다가오는 추석에 어, 풍성한 가을이 되어서 어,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